보름달이 뜨는 날 사랑을 맹세한 아씨와 도령은 부모님의 허락을 받아 혼례를 치르게 되었어요. 혼례 당일 아침, 아씨는 지금 무엇을 하고 있을까요?
다 씻었으니 이제 혼례복을 입어볼까? 치마를 골라보자꾸나. 푸른색도 이쁘지만 적색이 더 화사하겠구나. 그 다음은 노건삼. 치마가 적색이니 이 무늬보다는 이쪽이 더 잘 어울리겠구나. 그 다음은 족두리. 어떤 족두리가 좋을까? 마음에 드는구나. 다음은 연지곤지를 부탁해. 뚜껑을 열고 붓 끝에 연지를 묻혀서 왼볼, 오른볼, 이마에도 이렇게. 아름다운 신부로 만들어줘서 고맙구나.
예로부터 전통 혼례는 주로 신부네 집 마당에서 치렀어요. 신랑과 신부는 절을 하고 평생 함께하기로 맹세하였답니다. 이때 어른들이 아들, 딸 많이 낳고 행복하라는 의미로 대추와 밤을 던져주는데 이것을 폐백이라고 했어요. 과연 아씨와 도령은 몇 개를 받을 수 있을까요?
신랑 신부 건강한 아들 딸 많이 낳거라. 흐이짜.
으이짜! 오, 이건 아니야. 큰일 날 뻔했어. 감사합니다.
행복한 가정 되렸구나. 호이? 아이고, 잘못 던졌네.
이건 아니야.
호이?
으이짜. 감사합니다.
이제 많은 사람들이 행복을 빌어줄 거야.
조심하세요, 서방님. 뛰어요. 으차! 돌이에요.
고맙소.
보기 좋은 한 쌍이구만.
혼례 축하해요. 감사합니다. 서방님, 옆으로 피하세요. 으차!
고맙소.
아들, 딸 많이 낳으시고. 후차!
감사합니다. 위험할 뻔했어. 또 있어요.
자, 고맙소.
행복하쇼.
행복하세요. 감사합니다. 또 있어요.
고맙소, 부인.
건강한 가정 되세요. 감사합니다.
이렇게 무사히 혼례를 치른 아씨와 도령은 행복하게 살았답니다.